오늘은 제가 홍대 이렇게 기분전환하러 왔습니다. 정말 홍대에 또 이렇게 오니까 옛날 또 생각도 많이 나고, 저기 젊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다. 저기 틱토커 분들이 저 틱톡을 찍고 계신 것 같아요. 또 되게 예쁘게, 오, 확실히 이런 분위기가 진짜 자유로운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무슨 공원이에요? 문화공원이에요, 이제는? 옛날에는 여기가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모임의 장소, 강남역 타워레코드, 압구정동 맥도날드 앞, 뭐 이런 거 상징적으로 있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앉아갖고 고등학교 이제 3학년 수능 끝나고 친구들하고 백대훈, 김성현, 신송, 김윤환 뭐 요런 한 명 더 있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갖고 라카페를 가려고, 짧은 머리잖아요. 엄청 짧은 머리인데도 라카페를 가기 위해서 여기서 앉아가지고, 지금도 기억나. 나 복장이 기억나. 흰색 타이트한 티셔츠 있죠. 막 그런 거 입고, 우리 때 김성재가 유행이었거든. 흰색 타이트한 거 입고 젤을 발랐는데 머리가 까만색이 또 싫어가지고 여기에 빨간색 무스 같은 거 있어요. 옛날에 편의점에서 팔던 거. 아래 뭐 뿌리면 이렇게 된 거. 라카페에서 이렇게 막 춤을 추고 있는데 갑자기 친구, 야, 너 괜찮은데 왜? 그랬더니 갑자기 여기서 <laughs> 피가 나는 거야. 피가 아니었지. 빨간색 무스였지. 빨간색 무스가 이렇게 자라나고 있고 얼마나 놀랬었는지. 인스타에 춤춘 거 봤어요? 굉장히 잘 추지 않습니까, 저? 우리 구독자 몇 명 됐습니까? 김환의 기분전환 구독자는 117명이네. 3명 늘었다. 아, 금은 저기 매제랑, 아, 갑자기 슬프네. 아, 제가 가족 카톡방에 올렸거든요. 매제랑 제인이, 에린이, 재준이가 했나 보다. 고마워 얘들아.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아니, 그래서 사실 뭐 내가 최선을 다 안 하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이게 내가 보기엔 좀 마가 낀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여기 또 홍대가 또 유명한 게 그런 거잖아요. 저 뭐 저 타로 뭐 이런 거, 그런 거 있으니까 우리 그런 걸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우리의 존폐를, 그리고 얼마나 잘 될 수 있고 앞으로 더 얼마나 안 될 수 있는지를, 안 될 건 더 이상 없다. 근데
우리랑 궁합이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래서 그리고 유튜브랑 나랑 안 맞는 걸 수도 있잖아.
제작진이랑 궁합도 한번 봅시다. 아니, 제작진하고 안 맞는.
제작진하고 안 맞는 건 아무튼 뭐가 문제인 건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죠.
온다. 이게 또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야. 네.
그럼 일단은 생년월일부터 한번 불러봐요.
아, 저요? 저는 80년 9월 25일이고요. 네.
양력?
네네, 예.
태어난 시간은
새벽 3시에서 아침 6시 사이입니다.
3시에서 6시.
네네네네. 근데 저 지금 아무것도 얘기 안 했는데 이거부터 바로 적고 나가신 겁니까, 일단? 저 사연이 있어서 왔는데.
아, 가만히 있어봐요. 여기서 사연이 다 나와.
아, 사연이 다 나온다고요? 갑자기 무서운데 무슨 사연? 약간.
야, 근데 본인은 누구 밑에서 오랫동안 일을 못한다.
예. 어, 그래요? 누구 밑에서 오래 일을 못해요? 아, 지금 현재 소속사에서 그러면 오래 일을 못한다는 오 대표한테 잘 있으라고 좀 전해줘.
장가 안 갔어요?
갔어요.
장가 갔으면 배우자한테 잘해야 돼. 원래 이 장가 못 가는 사주.
제가요? 이거는 방송에 안 나가게 해주십시오.
<laughs>
우리 와이프가 엄청 행복해 하겠네. 아, 못 가는 이유는 뭐예요?
이 사주에 여자를 바라보는 남자가 아니야.
매력이 없어요? 여자를 바라보는 남자가 아니야?
여자한테 착착 구부리는 성향의 남자는 아니라고 봐야지.
오,
그건 배우자가 나를 구제해 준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사셔야 돼.
어, 오,
어찌됐든 간에 지금 먹고 살고 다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거는 배우자 때문에 지금 본인이 가고 있잖아요, 지금.
네. 아, 예. <laughs> 아, 예. 방송에 절대 나갈 수 없게 좀 해주십시오, 이거. 여기서만 우리끼리 얘기한 걸로. 예, 어쨌든, 예.
지금 배우자가 일해야 하네.
안 해요.
애기 키우고 있어?
애 키우고 있어요.
아마 배우자 일할 거야.
진짜요?
응.
배우자가 일을 해요?
응.
그래요? 그러면 배우자도 일을 해서 돈 벌고 저도 돈 벌고 둘 다.
그치, 원래 본인은 이 사주가 배우자가 집에서 놀아도 살림을 열심히 잘하는 사주는 아니야.
예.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건 저도 인정합니다. 예.
그래서 그냥 애기가 크면은 난 나가서 활동할래. 그러니까 뭐, 활동해. 그러니까 그게 보내줘야 돼.
어.
그리고 또 본인은 46살까지는 큰 돈을 벌지를 못해.
아, 그래요? 내후년까지?
그냥 밥만 먹고 살아야 된다.
그럼 46살 이후에는 좀 풀려요?
괜찮아. 이때부터 재물이 들어오는 거야.
아, 47살 때부터 재물이 들어와요? 아, 그래요? 그러면 갑자기 궁금한 건데, 제가 지금 이게 이제 막 유튜브를 막 시작하려고 막 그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저조한 성적이어서 이걸 지금 계속 어떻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랬지.
자만하지 말고 그게 안 되더라도 그냥 본인이 내 스스로가 내가 공부하면서 익히면서 간다 생각해야 돼.
네.
그러니까 이 자갈밭에 돌을 다 건져내야 돼.
더 고생하라고요?
그렇죠.
<laughs> 더 고생해야 돼.
고생은 지금 이건 고생이라고 볼 수가 없어.
그래요.
그럼요.
나중에 만나죠.
그래, 우리
47살에 만나.
다시 <laughs> 헤어졌다가 2년 후에 다시 만나?
근데 이제 아니지. 47살, 48세에 운이 좋게
누가 돌멩이인지 걸러내고 <laughs> 2년 후에 다시.
들어오니까 지금부터 본인이 만들어 가는 거지. 길을 만들어 가는 거지. 근데 어떻게 배우자를 어떻게 그래도 결혼해서 잘 사네. 아주 용케 잘 사네. 근데
용케 잘 사네요. 왜요? 배우자도 제가 좀, 배우자도 저를 잘 만난 거 아닙니까? 모르시잖아요. 아직 안 적어봤는데.
원래 이 사주는 여자를 만나서 결혼 생활하기가 조금 힘든 사주예요.
네.
원래가.
이유는 뭐예요?
내 사주에 여자 자리가 이렇게 딱 안장에 이렇게 딱 뿌리를 박고 있질 않거든.
아.
조금 자유로운 사람이었어 원래.
그럼 약간 바람 필 수도 있고 이런 거예요?
아, 바람은 안 펴.
바람 왜 안 펴요?
여자는 많지가 않거든.
바람 왜 안 펴요?
여자는 많지가 않거든. <laughs>
이거 여기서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좀 사주하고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여자가 없다니. 아, 이것도 뭐 내가 굳이 이걸 또 자랑으로 해봤자 뭐하니, 내가 이제 와서.
아니, 여기서 풍요 속의 빈곤이야.
네.
여자 만나도 내가 여자를 못 가누러.
가는 여자가 없어요?
그렇죠.
휴지 좀 줘봐. <laughs> 아무튼 예.
자, 이거 유튜브 찍는 거 일단 3장 뽑아봐요.
네. 네. 세 장 뽑아요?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야.
하, 진짜.
경건하게 뽑읍시다, 진짜.
생각하고 잘 뽑아야
아, 생각하고 뽑아야지, 우리 유튜브.
내가 생각할 때는, 처음에 생각할 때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자, 막상 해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이 카드는 타워라는 카드야. 어떨 때는 약간 포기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카드예요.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그런 상황은 아니었다고 나와. 그럼 요걸로 성공을 할까요?
아, 예.
2장 뽑아요. 자, 이 카드는 킹이 왕이지 자만하지 말래, 제발.
아니, 좋은 카드인데 지금 일부러 안 좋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킹.
자만하지 말래요?
자, 이 킹은
자만할 게 없어요, 선생님. 저 지금 구독, 예.
아니, 봐봐. 끝까지 들어봐.
예.
킹카드라는 카드는 나만큼 더 잘하는 사람이 없어 이러는 카드야. 이 카드는 왕이라는 거는.
아, 내가 최고야 라는 생각이에요.
그래.
<laughs>
이거는 왕이라는 카드란 말이야.
예.
그래서 요거는 내가 나를 내려놔야 돼. 머슴이어야 돼. 내가 왕이 아니라는 거지.
근데 아직도 본인은 난 요런 사람이야 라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본인은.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저 작가가 도와줄까? 한 장 뽑아.
저 작가님을 보면서 뽑아야지.
은인일 것인가?
은인일 것인가?
도와줄까?
아니면
가면서 이제 저분이 도와줄까? 한 장.
작가님 쳐다보고. 근데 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다 도망갈까 봐 좀 걱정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분이 도와줄까?
좋은 걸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잘난 척하지 마. 입 좀 가만히 있으라니까.
하나도 안 잘난 척 했어요, 저. 아니.
또 언제 없어? 이게 세 사람이야?
아, 소속사.
대표님.
네, 하자 그랬으니까.
야, 요거 진짜 궁금하다.
대표님 하자. 이게 대표님이야?
네, 대표가.
두 번째, 세 번째.
오?
다 대표님? 대표님은 무조건 해라고 한대. 도와준대. 대표님은. 근데 이제 여기 두 번째 친구는 그냥 본인이 하자는 대로 따라준대요. 어머니와 같은 마음인 거고, 이분은 그냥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한대. 이분은.
누구야, 누구야? 피디님이?
요분이. 근데 이분은 짜증이 많이 난대. 짜증이 많이 난대.
제가 보기에도 그래요. 맞아요. 이거 진짜 정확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정확한 것 같아요. 네.
내가 아까 그랬지.
맞는 것 같아요.
나 이 카드가 좋은데 나 잘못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 이렇게 했잖아.
네.
그러니까 이분한테도 좀 고분고분해야 되는데 자기는 자기 말만 막 하잖아.
아, 나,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자, 그러면 두 분이 화해가 잘 될까? 두 장 뽑아봐.
우리 제작진과 제가 잘 될까?
응.
아, 근데 대표는 하라고 해요?
대표는 무조건 좋대요.
그게 문제야.
또 줘봐. 얘 이 문제다 이거 진짜.
아니야. 아니.
<laughs> 이거 실컷 얘기했는데, 그지?
아예 웃자고 얘기한 거죠. 잠깐만요. 그럼 잠깐만. 이거 거의 다 뽑는 거구나. 나 이거 이렇게 다 뽑은 건지 몰라.
아이 또. 자, 이제 이렇게
누구 때문에 창피를 당하네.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아니.
하여튼 문제다, 그지?
아니, 이거 궁금했어요.
이게 먼저 앞서면 안 돼.
예.
자, 이 카드는 처음에는 이거를 할까 말까 많이 생각도 했고, 지금 현재는 약간 잘 그래도 약간 형성이 잘 돼요, 제작진하고. 근데 가끔 가다가 약간 이렇게 서로가 안 맞아. 서로가 안 맞으면서 또 서로가 잘 되기를 바래.
서로가 안 맞는데 잘 돼. 제가 아니면 제작진도 저도.
그렇죠.
제작진도 저한테 볼 때.
그렇지.
그럼 마음은 다 맞네.
그렇지. 마음은 맞는데 이제 생각의 차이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져줄까? 내가 따라줄까? 한 장 뽑아봐요.
내가 따라줄까?
내가 제작진을 따라줄까?
전 지고 싶어요.
아, 가만히 있어.
저는
이제 여기서 나오니까. 그 다음에 제작진이 나를 따라줄까?
내가 제작진 따랄까?
여기서 이제 내가 따라줄까?
내가 따라줄까?
제작.
제작진이 따를까?
자, 짜증 이빠이 난대 본인이. 그래도 제작진은 따라주려고 노력한댄다. 이거 본인이 뽑았어.
와.
아니야, 나는 제작진이 날, 아니야, 난 제작진이 저를 해주는 걸 좋아해요.
자, 이 제작진하고 계속 가도 괜찮아?
그것도, 맞다.
아니, 왜 없는 걸 자꾸 만들어?
제작진.
두 장 뽑아.
두 장. 솎아낼까요?
처음에는 이분이 그런 제안을 받아주진 않았어.
제가요?
응.
아, 우리랑 하겠다는 제안을.
그런데 해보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해보시래. 본인만 섭외하려고 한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이 카드로 봤을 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당첨이 된 거잖아, 어찌됐든 간에.
충분히. 예, 맞지. 만약에 다른 사람이 했으면 더 잘 됐을까요?
한 장 뽑아.
<laughs> 그래, 나. 야, 궁금하다, 궁금하다. 만약에 진짜 내가 아니라 이 제작진이 다른 사람하고 했으면 과연 잘 됐을지. 야!
우리가.
아니래, 아니래.
와, 똑같네. <laughs> 그러면 제가 다른 제작진하고 하면 더 잘 됐을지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됩니까?
보세요.
한 장이면 됩니까?
네. 아니요, 아니요. 자, 그 다음에 유튜브는 뭘로 찍어? 음식 한 장 뽑아요.
음식. 콘텐츠로? 네, 음식도 합니다.
음식, 그 다음에 옷 한 장 뽑아.
음식, 옷,
그 다음 여행.
패션, 여행, 스포츠, 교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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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옷하고 음식은 아니라고 나오는데 일단 이거 지금 여행하고 운동하고 이 학원은 괜찮다.
네. 아, 그래요? 그래. 이렇게 뽑고 나서 나와서가 아니라 요 세 개가 나도 조금 더 뭔가 이렇게 얘기 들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아니 봐봐봐. 약간 이제 매뉴얼이 정해지는 거는 요거는 이제 여행.
여행.
여행은 행운의 카드예요. 어떤 게 잘 찍다 본 거 어느 거 하나가 딱 대박 날 수도 있어. 그리고 운동은 보석이야. 돈이 계속 된대요. 그리고 교육도 안정적으로 가는 거래. 아, 이 양반은 이게 유튜브가 잘 되면 자기 혼자 팔로로 넘어갈 것 같아.
알겠습니다. 제가 어디로 넘어가요?
자기 혼자 개인으로.
제발 그런 날이 오기를.
아니 온다니까? 기다려. 와서 다시 와봐. 온다니까.